안녕하세요, 하디입니다. 여러분, 벌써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다들 연말 잘 마무리하고 행복하게 새해를 맞이했는지 모르겠어요. 올해도 저는 다양한 영상들을 준비해서 여러분들과 만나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그 첫 시작으로 준비한 영상이 바로 이 시기에 가장 중요한 연말정산입니다. 최근에 간소화가 많이 되기는 했지만 그래도 복잡한 게 바로 연말정산이에요. 십삼월의 월급이라고 불리는 만큼 많은 직장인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기도 해요. 그래서 오늘 연말정산하는 방법, 그리고 작년과 달라진 점, 그리고 꿀팁까지 다양하게 준비를 해봤으니까 십삼월의 월급을 노리고 있는 사람이라면 오늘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랄게요. 시작해볼까요? 먼저 연말정산이 대체 뭐길래 십삼월의 월급이라고 불리는 걸까요? 연말정산이란 일 년간 총 근로소득에 대한 납부세액을 확정하는 것이에요. 월급 명세서를 보면 원천징수라는 게 있죠. 이게 월급에서 이미 세금이 매겨진 건데 개인소득을 추정해서 매긴 세금이에요. 그래서 사람마다 다른 소비 패턴이나 그 외 지출은 반영이 되지 않고 측정이 된 거죠. 따라서 내가 낸 세금이 적절한지 다시 확인을 해야지 억울한 사람이 없겠죠. 즉, 올해 납부해야 하는 세금을 정확하게 확인을 하고 정산해서 내 소득에 비해서 적게 냈다면 더 내고 많이 냈다면 돌려받는 시스템이 바로 연말정산이에요. 다들 알다시피 국세청 홈택스에서 간소화 서비스를 이용하면 돼요. 제 기억으로는 예전에는 각종 서류를 하나하나 다 발급을 해서 진행을 해야 했는데 최근에는 간소화가 잘 돼 있어서 시키는 대로만 잘 따라하면 금방금방 진행이 되더라고요. 홈페이지 들어가서 로그인한 후에 조회 항목 중에 연말정산 간소화를 클릭을 해주면 돼요. 그 다음에 각 항목을 모두 조회한 후에 다운로드해서 회사에다 제출하면 끝이에요. 스마트폰 어플 중에 손택스라는 어플을 설치하면 스마트폰으로도 가능하니까 참고해주세요. 연말정산은 급여에 대한 세금을 낸 사람이라면 모두가 대상자예요. 그래서 당연히 직장인들이 해당이 되겠죠. 일반 직장인이라면 보통 일, 이월에 진행이 되지만 어디에 소속되지 않은 프리랜서라면 오월에 신청을 해야 하니까 이 점도 꼭 기억을 해주세요. 연말정산을 하다 보면 이 말이 저 말 같고 막 그 말이 이 말 같고 되게 헷갈리는 단어들도 많이 튀어나오잖아요. 저도 늘 이 부분이 헷갈렸었는데 오늘 한 번에 정리를 해볼게요. 먼저 소득공제와 세액공제. 이거는 공제하는 대상이 소득이냐 세액이냐의 차이예요. 여기서 공제라는 것은 세금을 줄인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근로소득공제란 본인의 총 급여액에 기본으로 공제되는 것이고요. 종합소득공제란 지출된 부분에서 총 급여액을 빼고 주는 것이에요. 어, 우리가 내는 연금이나 건강보험, 그리고 카드, 현금 영수증 등이 있죠. 이게 바로 여기에 해당돼요. 그리고 세액공제란 세금 자체를 줄인다는 뜻이에요. 특정 항목을 감면받는다는 건데 연금 계좌나 보험, 의료, 교육, 기부, 월세 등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자, 지금까지 보면 여러 번 나온 단어가 있는데 혹시 눈치채셨나요?
바로 총급여액이에요. 그렇다면 총급여액과 연봉, 과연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연봉은 쉽게 말해서 일 년 봉급인데 매달 받는 월급과 기타 수당들이 포함된 금액이 바로 연봉이에요. 보통 근로계약서를 작성을 할 때 이 연봉에 어떤 것들이 포함되는지 아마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총급여액은 무엇일까요? 방금 말한 연봉에 포함된 기타 수당들이 있죠. 이거를 바로 비과세 소득이라고 하는데 어, 비과세 소득을 뺀 금액이 바로 총급여액입니다. 연말정산은 세금의 교통정리잖아요. 그래서 이 비과세 소득은 세금을 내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비과세 소득을 뺀 총급여액이 연말정산의 기준이 되는 거예요. 연말정산을 하다 보면 주변에서 흔히들 많이 하는 오해가 있더라고요. 바로 지출한 금액이 많으면 그만큼 많이 돌려받는다 입니다. 지출이 소득을 이겨버리면 소득이 그만큼 적어지니까 환급액이 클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오해입니다. 지출액 공제는 조건이 있거든요. 바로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신용카드를 예로 들어보면 일 년 동안 신용카드를 아무리 팡팡 써도 최대 삼백만 원 이하만 공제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 항목들이 주된 지출이다 하면 한도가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무작정 팡팡 쓰기보다는 나의 지출 전략을 잘 세워서 사용을 하는 게 가장 좋아요. 연말정산은 매년 조금씩 달라져서 할 때마다 되게 헷갈리잖아요. 그래서 올해는 작년과 어떤 점들이 달라졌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주택 임차 차입금 원리금 상환액 소득공제예요. 이름부터 되게 어려운데 이걸 쉽게 말을 하자면 전세대출 이자 소득공제, 그리고 전세대출 원금 상환 소득공제예요. 전세대출 받고 나서 원금이나 이자를 상환한 이력이 있다면 해당되는 거예요. 이게 기존의 삼백만 원에서 사백만 원으로 상향됐어요. 다음은 신용카드 소득공제입니다. 하반기까지 대중교통 사용분이 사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한시적 인상한다고 해요. 대중교통은 매일 이용을 하더라도 금액이 크지는 않아서 한 두 배 정도로 인상을 한다고 해도 큰 영향이 없을 법한데 그래도 작은 거 하나라도 챙겨서 나쁠 건 없겠죠? 그리고 원래 추가 공제 항목별 한도를 전통시장, 대중교통, 도서공연 이렇게 각각 구분이 지어져 있었는데 이걸 다 통합해서 구분 없이 삼백만 원 공제로 강화했어요. 영화 관람료는 이십삼 년 칠월 일일 사용분부터 도서 공연 등 사용분 대상에 추가가 된다고 하니까 이 점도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월세 세액공제입니다. 기존의 총급여 오천오백만 원 이하는 십이 퍼센트, 오천오백에서 칠천만 원 이하는 십 퍼센트 이렇게 공제를 해줬었는데 올해는 각각 십오 퍼센트, 십이 퍼센트로 상향 조정됐어요. 마지막으로 기부금 공제입니다. 기부 활성화 지원을 위해서 기부금 세액공제율이 한시적으로 오 퍼센트 상향됐어요. 어, 이게 이천이십일 년 한시적으로 오 퍼센트 상향이 됐는데 이십이 년 말까지 일 년 연장이 된 거죠. 여기까지 오면 연말정산은 거의 다 파악이 됐다고 생각하면 돼요. 마지막으로 연말정산 꿀팁을 한번 소개해 볼게요. 연말정산을 할 때 뱉어내고 싶은 사람은 거의 없겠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최종 결정세액을 낮추는 거예요. 이걸 낮추는 핵심이 바로 신용카드 소득공제입니다.
신용카드를 조금 더 현명하게 사용하는 게 방법인 거죠. 신용카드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올해 신용카드 공제는 총 급여 이십오 퍼센트를 초과해 사용한 금액에 대해서 십오 퍼센트, 그리고 체크카드나 현금 영수증은 삼십 퍼센트 소득공제를 받을 수가 있어요. 연말정산 미리 보기를 사용을 했을 때 신용카드 사용량을 한번 비교를 해보고 총 급여에서 이십오 퍼센트를 초과를 했다면 남은 기간 동안 체크카드나 현금을 사용하면 되는 거겠죠? 그리고 공제 혜택은 조금 더 전략적으로 분배를 해주면 좋아요. 즉 가족 중에 소득이 높은 사람에게 인적 공제를 몰아주고 소득이 보다 낮다면 의료비 공제를 몰아주면 되는데요. 여기서 인적 공제란 바로 부양가족이 있으면 생활비가 더 들어가니까 이걸 감안해서 세금 혜택을 주는 거를 말해요. 그런데 이건 부부가 중복으로 받을 수가 없으니까 부양가족이 있을 때는 서로 나눠서 몰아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이 부분에서 부모님이냐 아니면 자녀이냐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니까 잘 알아보고 일명 몰아주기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중소기업 공제 혜택은 다들 알고 있죠. 만약에 중소기업 근로자인데 나는 아직 모른다 한다면 꼭 신청을 해서 공제 혜택을 받는 게 좋습니다. 끝으로 연말정산할 때 주의사항도 한번 얘기해 볼게요. 신용카드 사용은 했는데 이게 모든 부분에서 소득공제가 해당되는 건 아니에요. 세금이나 공과금, 통신, 차량 리스, 보험, 아파트 관리비 등 소득공제에 포함되지 않는 항목도 있으니까 꼭 확인을 해서 진행을 해야 합니다. 자, 정말 마지막으로 자주 하는 질문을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자, 먼저 첫 번째, 연말정산 기간이 궁금해요. 보통 다음해 일, 이월인데 정확한 일정은 회사마다 달라요. 그리고 두 번째, 연말정산을 안 하면 불이익을 받나요? 연말정산을 개인이 안 해도 회사는 근로자의 연말정산을 해서 국세청에 신고를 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하지 않을 경우에 각종 공제만 받지 못한 채로 세금이 계산되는 거라 오히려 불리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회사에서 연말정산할 필요가 없다는데 안 해도 되나요? 소득이 적으면 연말정산 서류 제출이 필요가 없을 수도 있어요. 마지막으로 중간에 퇴사했는데 이 경우에는 연말정산을 어떻게 하나요? 중도 퇴사자는 일월 일일부터 퇴사할 때까지 소득으로 세금을 정산하게 됩니다. 어, 연말정산은 회사 단위로 하는 세금 신고라서 개인은 할 수 없기 때문에 연말정산을 하려면 오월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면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연말연시에 가장 중요한 십삼월의 월급, 바로 연말정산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저는 프리랜서라서 아직 기간이 남았지만 직장인분들은 슬슬 준비를 해야 할 시기잖아요. 조금 복잡해 보이지만 쉽게 생각하면 꽤 간단하더라고요. 저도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몰랐던 부분들을 알게 돼서 참 좋더라고요. 자세히 찾아보면 조금 더 쉽게 정리된 정보들도 있으니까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고 십삼월의 월급으로 이천이십삼 년 시작을 만족스럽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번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릴게요. 안녕!